췌장암? 그거에 대한 그 너무나 가슴 아픈 기억 때문에 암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있었는데 사실 우리 나이가 제일 힘들 나이고 암에 걸릴 수 있는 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맞는가요?
예, 맞습니다.
너무 어떡하지?
근데 지금 면역력 수치가 여러 가지가 되게 좋죠.
좋으니까.
예. 좋으면 그게 뭐냐면 암세포가 있어도 그거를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상태.
네.
예.
네, 네.
근데 어르신들이 단백질을 먹으면 좀 소화가 안 된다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산양초유 단백질로 관리하면서 좀 속은 어떠셨어요?
나는 소화가 안 된다 이런 거 잘 몰랐어요. 맛있어요.
그래요?
네, 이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체내 소화 효소가 감소하기 때문에 소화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노년층은 더욱더 이 소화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근데 산양초유 단백질이 소화가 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산양초유는요, 모유와 유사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소화가 잘 되기 때문이거든요. 이 산양초유와 모유에는 소화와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인 베타카제인이 풍부합니다.
여긴 또 어디 가신 거예요?
<laughs> 수목원. <laughs> 한은 씨 동네가 있어요. 런지.
산에서 이렇게 런지까지 하면서
와, 런지까지.
운동이 되겠네요.
진짜.
네.
그냥 걷느니 예, 체력이 떨어졌는데 단백질 관리하면서 운동하고 근육 관리를 좀 해주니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저렇게 30분 걸으면요, 땀이 쫙 난다, 등짝에서.
오.
근력 관리 열심히 해야 나이 들어서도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저도 근력 관리하면서 다리에 힘 안 빠지게 노력해요. 전에 나는 있잖아.
네, 이 걷기와 런지 같은 근력 운동은요, 근육량 증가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근력 운동을 하면 마이오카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거든요.
네.
근데 이 마이오카인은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화와 심혈관 질환 예방, 그리고 암 억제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예. 다리 힘이 빡빡 들어간다니까.
어머.
왜?
선생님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시죠?
어?
형님.
안녕하세요. 네.
형님한테 오신다는 말씀 듣고 제가 꽃을 좀
네.
서프라이즈예요.
네, 한은 씨 지인들 저 보고 싶다고 해서 한은 씨가 저 몰래 자리를 만들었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 장미 꽃다발도 받은 사람이에요.
꽃을 두 개나 준비해 주셨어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영광.
네.
아니, 그쪽만 잡고 있어요. 그래.
반갑습니다.
네,
야, 우리 운동회로 왔으니까 야, 우리가 같이 운동 좀 해.
네.
예.
저희도 같이 해도 돼요?
네, 같이 하고 저녁 같이 먹는 걸로.
하자고.
네.
야,
나는 요새
이제 팬미팅이 시작된 거죠?
네. 아, 잠깐만. 근데 팬미팅 하시다가 갑자기 이게 운동하시는 건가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죠?
팬들도 저처럼 나이를
예.
예.
드셨잖아요. 이왕이면 같이 근육 관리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 너무 웃긴다.
네.
제가 제안했어요.
그래요?
<laughs> 그러면서 체력이 자꾸 떨어져서
예.
네.
그래서 단백질 관리하면서 근력 운동하고 있어요.
대단하십니다. 나는 조금 하니까 이거 숨이 차는데, 아우.
벌써 힘들어?
예. 아유.
<laughs>
여기 공원도 좋고 체력 관리하기 아주 좋으네요.
많이
대단한 근력이시네요.
네.
대단하십니다.
예.
왜?
시트콤 같은데요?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지금 제식 훈련하는 것처럼, 그죠?
나는 포기해.
포기하는 거야?
멋있잖아요, 파워워킹.
예.
<laughs>
어우, 멋있네, 진짜.
니들 먼저 가라.
정환원 선배님 은근슬쩍 안
안
예.
하시잖아요.
하시잖아요.
은근슬쩍.
팬미팅 정말 특이한 장면 봤습니다.
기분은 좋잖아. 공기 좋은 데서 이렇게 막 걷고 이러니까. 아, 우리 이제 근력 운동 했으니까 뭐 해야지?
뭐 산양초유 단백질에 한 잔 해야지 뭐 이제.
그래야지.
나도 힘들어요.
앉아있어.
<laughs> 알았어.
내가 타다 줄게.
빨리. 아, 나도 지쳤어.
응. 응.
어?
아, 늘 이렇게 산양초유 단백질을 챙기시네요.
아유. 흔들어 주세요 하고요. <laughs>
Shake it, shake it.
좀 기운 좀 넣자. 어?
근데 내가 이 산양초유 단백질 먹은 다음부터는 몸이 좀 단단해지는 느낌이고, 그다음에 근육도 좀 붙는 것 같고, 그리고 또 면역력도 좀 생기는 게 아닐까.
그래.
그래서 열심히 챙겨 먹고 있어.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래. 그 어머니 그 또 그런 그 집안 그런 거 있잖아. 가족력. 그러니까 조심해라고.
알았어.
어?
건강관리, 단백질 관리 잘해서 100살까지 살게, 그럼.
네, 보면 볼수록 이제 김영란 선배님이 단백질을 빼놓지 않고 이제 챙기고 면역력과 근육 관리에 진심이신 것 같아요. 그죠?
김영란 씨가 가족력 때문에 이 암 걱정이 가장 크신데요. 그런데 산양초유 단백질에는 락토페린과 함께 면역 글로불린 또한 풍부해서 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이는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고 면역 반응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김영란 씨께서 단백질을 잘 관리하신 덕분에 면역력도 좋아지시고 건강해지신 만큼 외모도 더 어려지신 것 같습니다.
진짜요?
진짜요.
네.
진짜?
네.
예.
그런데요, 이 한 연구에 따르면 인생의 3대 가속 노화 시기가 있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요, 만 34세, 60세, 78세에 노화가 급속하게 진행되는 가속 노화가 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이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가속 노화 3대 시점에서 체내의 단백질 수치가 급격하게 변화했다는 겁니다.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 단백질이 노화에 영향을 끼친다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
저는 가속 노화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빨리 늙으면 그만큼 아픈 것도 많아지고 암도 더 잘 생길 거 아니에요? 어우, 정말 단백질 하는 일이 많네요.
산양 초유 단백질의 핵심 성분 중 하나가 저속 노화에 도움이 되는 스퍼미딘이라고도 불리는 스페르미딘인데요. 스페르미딘은 최근에 의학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 성분인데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수명을 길게 해줄 뿐만 아니고 암이나 심혈관계, 만성염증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필수 노화 방지 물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노화 독소인 활성산소에 노출된 DNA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스페르미딘을 투여를 했더니 활성산소를 제거해 DNA 손상 방지에 도움을 줬다고 합니다. 또한 스페르미딘은 노화된 세포를 청소를 하고 새로운 세포를 생성해주는 자가포식이라고 하는 과정을 촉진을 해서 면역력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김영란 선배님이 이제 단백질 관리를 오래 하고 계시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까지 동안이신데 정말 지금 이제 천천히 노화가 되는 게 맞겠죠?
네, 그래서 김영란 씨의 노화 속도는 어떨지, 정말 저속 노화를 하고 있는 건지 저희도 너무 궁금해서요.
네.
궁금해요.
검사를 해봤는데요.
있어요?
정말 잘 나왔습니다.
진짜요?
네.
어머, 어머.
자, 건강 나이, 생체 나이는요, 무려 2.3세나 어린 65.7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콩팥 나이는 1.6세 어리게 나왔고 혈관 나이도 1.4세나 어리게 나왔습니다. 자, 단백질 관리를 잘하신 덕분에 정말 나이보다 어리게 천천히 저속 노화 중이신 것 같습니다.
아니, 이렇게 얼굴에 외모만 동안이신 게 아니라 혈관 콩팥도 동안이시고 생체 나이도 어리게 나오시고 그러니까 진짜 이게 저속 노화의 주인공이 맞으시네요, 선배님.
예, 실제 생체 나이도 어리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 욕심 같아서 그런 조금 더 <laughs> 산양초유 단백질 챙기면서 운동을 오래 했더니 이게 덕을 좀 본 것 같기는 해요. 내 입으로 말하기는 그렇지만요.
네.
우리 매니저도 저한테 좀 왜 매일 더 젊어지냐고 그렇게 칭찬을 했었거든요. 나는 그렇게 그냥 듣기 좋은 소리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지금 보니까 제가 좀 건강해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노후의 근육량은 수명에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데요. 그래서 올해 68세인 김영란 씨의 골격근량도 체크해 보았습니다.
어우, 그래. 다 체크 많이 했네.
골격근량이 68세임에도 불구하고 19.4kg가 나왔습니다. 이게 40대 여성 평균보다도 더 높게 나왔는데요. 이 40대 여성 평균인 14.87kg보다 무려 4.53kg의 근육이 더 많은 거거든요. 저도 정말 많은 환자를 봤지만 깜짝 놀랐습니다.
드디어 선배님 드디어 40대로.
40대 맞네요.
골격근량 40대.
언니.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언니.
와, 어떠세요?
아, 저 옛날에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 가면은요, 그 제가 일을 잘 못해서 그런 것도 있었지만 그냥 언니는 쉬어, 우리가 할게 이런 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새는 어디 놀러 가면은 제가 앞장서서 가고요. 또 제가 가자 그러고 또 제가 팔씨름을 했는데 진짜 옛날에는 못 이기됐거든요.
네.
요새는 제가 좀 이겨요. 예. 그래서 제가 근육 관리를 열심히 한 덕분이 아닐까, 단백질 관리를 열심히 한 덕분이 아닐까.
와.
그러니까 건강하게 한 15년 이상은 좀 살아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근감소증이 사실은 그 노화, 노쇠의 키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이 근감소증이 심해지면 노인 사망률이 12.1배나 증가를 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근육 관리는 정말 중요하다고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충분한 단백질 공급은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산양초유에 포함된 성장인자와 단백질이 근육 조직의 재생을 도와서 운동 후에 근육 회복을 촉진하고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근감소증이 발생하면 신경 조직도 감소하고요. 우리 뇌가 위축이 되면서 인지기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변화가 치매 발병 위험까지 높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산양유 중에서도 이 출산 직후에 나온 게 산양초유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 연구에 따르면 이 노화로 인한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도한 쥐에게 산양유를 투여했더니 단기 및 장기 기억력 향상과 신경세포의 손상이 완화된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와, 산양 초유 단백질 섭취 시 주의 사항이 있을까요?
이 산양초유 단백질을 섭취하실 때는 하루 권장량에 맞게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신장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전문의와 반드시 상의 후 드실 것을 권장드립니다.